굉장히 정원에서 편안하게 쉬고 싶다는 생각을 느끼게 하네요. 층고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 공간감, 개방감이 굉장히 크다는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느낌이 감성적인 것 같습니다. 굉장히 운동이 잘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신상아파트 최초공개 아파트 언박싱 오늘의 리뷰어 임성배입니다. 오늘은 2021년 11월에 입주를 앞둔 신상아파트 e편한세상청계센트럴포레를 언박싱하기 위해서 서울 동대문구 용두동에 나와 있습니다. 청량리재정비촉진지구 인근에 위치해 개발 시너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으며 그 외 다양한 정비사업을 통해 단지 인근의 주거 환경이 개선되는 곳입니다. 또한 청량리 생활권과 청계천을 사이에 두고 위치한 왕십리 뉴타운의 생활 인프라도 도보로 동시에 공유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단지 인근에 지하철 1호선, 2호선, 우이 신설선을 이용할 수 있는 신설동역이 있으며 내부 순환로 마장 IC를 통해 서울 전역으로 빠르고 편리하게 이동 가능합니다. 학구는 도보거리에 서울 용두 초등학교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성일중학교, 대강중학교와 대강고등학교, 북쪽으로는 고려대학교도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연환경은 단지 옆에 성북천과 청계천을 누릴 수 있으며 단지 바로 옆 어린이공원이 있고 인근의 용두공원과 버들습지도 있어 도심 속에서도 쾌적한 자연환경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편의시설은 대형마트는 이마트 청계천점과 홈플러스 스페셜 동대문점이 위치해 있고 재래시장은 서울 풍물시장, 마장 축산물시장 이용이 가능합니다. 그 외 공공시설로 동대문 우체국, 동대문 구청이 있고 단지 북쪽에 고려대학교 안암병원 이용이 가능합니다. e편한세상청계센트럴포레 아파트 앞에 왔습니다. e편한세상청계센트럴포레 아파트는 전체 아파트 세대수 823세대이며 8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지하 3층부터 지상 최고 27층으로 건축되었으며 2018년 12월 총 403세대 일반 분양하였으며 분양가는 5억 2,661만 원에서 9억 3,235만 원으로 가격이 분양되었습니다. 전용 면적 51제곱미터, 59제곱미터, 74제곱미터, 84제곱미터, 109제곱미터의 평형으로 다양한 타입으로 구성된 아파트입니다. 1순위 청약에서 51제곱미터의 타입이 279.5대 1의 경쟁률을 기록했으며 전체 타입 1순위 청약 마감되었고 당첨 가점 평균은 58점이었습니다.
이제 단지 안에 제가 들어왔습니다. e편한 세상의 외관이 바로 보이는데요. 모던하고 세련된 외관이 바로 눈에 띕니다. e편한 세상만의 트렌디한 그런 색감을 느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정문 바로 앞에는 키즈 스테이션이 있습니다. 501동 앞에는 어린이집이 위치를 하고 있고요. 그 앞에는 아이들이 놀 수 있는 유아 놀이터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미끄럼틀 같은 경우도 굉장히 재밌어 보이고요. 아이들이 상당히 좋아하겠네요. 505동과 506동 사이에는 이제 늘솔 마당이라고 메인 정원이 있습니다. 이 정원 같은 경우에는 생태 연못이 흐르고요. 그리고 소나무가 이 메인 정원 주변에 있기 때문에 사시사철 이러한 푸르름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이렇게 작은 식물들, 꽃들이 주변에 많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정원에서 편안하게 쉬고 싶다는 생각을 느끼게 하네요. 늘솔마당 옆에는 티하우스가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하얀색 색감의 티하우스인데요. 굉장히 멋스럽네요. 이 티하우스에 앉아서 이제 정원을 바라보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507동 앞에는 힐링마당이 있습니다. 이 힐링마당 주변에는 조형물들이 이렇게 멋지게 있고요. 쉴 수 있는 공간들이 있기 때문에 느낌이 굉장히 좋습니다. 소나무하고 팽나무 등이 잘 조화롭게 이루어져 있는 모습이네요. 이 공간은 힐링 마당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정말 앉아서 힐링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인 것 같습니다. 504동하고 505동 사이에는 주민운동시설이 있는데요. 제가 둘러보니까 주민운동시설이 굉장히 느낌이 감성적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나무들이 우거져 있으면서 운동을 하면은 굉장히 운동이 잘 될 것 같아요. 주민운동시설 주변에 이렇게 쉴 수 있는 공간이 별도로 있네요. 정말 숲속의 한 가운데서 운동을 하고 차를 마실 수 있는 여유로운 공간으로 연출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505동과 504동 사이에는 알록달록한 큐브 놀이터가 있습니다. 정말 색깔들이 알록달록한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색상들로 되어 있네요. 이런 아이들이 좋아하는 공간도 색감이 아주 좋은 노란색으로 되어 있고 아이들이 신나게 놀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연출이 될 것 같습니다. 이 놀이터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이 놀 수 있는 공간뿐만 아니라 부모님들이 쉴 수 있는 그런 공간들도 요소 요소에 있는 것 같아요. 마치 카페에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네요. 504동 앞에는 경로당인 시니어 라운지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경로당 옆에 보니까는 작은 정원이 이렇게 숨어 있습니다. 이 공간에서 어르신들이 차도 마시고 담소를 나누면서 쉴 수 있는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503동 앞에도 주민운동시설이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 규모가 상당히 크고요. 운동기구 옆에 보니까는 배드민턴 코트가 있네요. 그래서 여기에서도 입주민들이 운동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501동하고 506동 사이에는 연꽃과 연잎을 형상화한 놀이터가 있고요. 보시면은 미끄럼틀 같은 경우에 굉장히 높은 곳에서 아이들이 놀 수 있게끔 되어 있고, 중간중간에 모험심을 기를 수 있는 이러한 구름다리들을 통과해서 미끄럼틀로 갈 수가 있습니다.
커뮤니티 시설은 기부 체납한 공유 커뮤니티 시설로 어린이집, 어린이 도서관, 독서실, 주민 커뮤니티가 있습니다. 501동과 505동 사이 sunken 옆에 위치한 첫 번째 주민 공동시설은 라운지 카페, 주민 회의실이 있고요. 508동 옆에 위치한 두 번째 주민 공동시설은 실내 골프 연습장, 스크린 골프장, 피트니스 센터, GX룸, 락커, 샤워실, 사우나 등이 있습니다. 주차는 세대당 1.4대, 총 1135대 지하 주차장만 있습니다. 지하에는 세대별로 지하 부스형 개별 창고를 제공하여 공간 활용도를 높였습니다. 우측 부분에 보니까는 신발장이 있습니다. 한 면만 신발장이 있는데 세부적으로 굉장히 공간 구성을 잘 해놓은 것 같습니다. 현관을 지나서 좌측의 화장실도 보겠습니다. 화장실 같은 경우에는 색감 자체가 그레이 색상을 채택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편안하다는 그런 느낌이 들고요. 화장실을 나와서 첫 번째 작은 방을 보겠습니다. 들어오자마자 눈길을 끄는 것은 창이 너무나 큽니다. 창문 밖에 이렇게 발코니가 있으니까 입주민들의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서 잘 활용할 수 있는 추가 공간이 될 것으로 보이네요. 붙박이장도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제가 본 붙박이장 중에는 정말 제일 큰 것 같습니다. 이때까지 본 것 중에. 깊이가 깊고 굉장히 높습니다. 첫 번째 작은 방 옆에 있는 거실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넓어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층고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 공간감, 개방감이 굉장히 크다는 느낌을 지금 현재 받고 있습니다. 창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넓습니다. 굉장히 넓어서 채광이나 환풍의 효과가 굉장히 우수할 것 같고요. 거실과 마주보고 있는 주방을 보겠습니다. 이제 상부장과 하부장 그리고 대리석까지도 모두 화이트 톤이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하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주방 옆에는 냉장고 자리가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기역자 주방과 바로 연계되어서 김치 냉장고 자리가 별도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주방에 이제 팬트리 공간이 없어서 좀 수납 공간이 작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바로 주방 옆에 보니까 수납 공간이 별도로 있습니다. 주방 옆에 다용도실을 보겠습니다. 다용도실 같은 경우에는 적당한 크기로 보여지고요. 또한 세탁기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별도로 있기 때문에 이 공간을 통해 가지고 세탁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 환기성이 우수할 수 있는 창문도 크게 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장점이라고 보여지네요. 주방 옆에 두 번째 작은 방도 보겠습니다. 두 번째 작은 방도 크기가 작지 않은 규모로 보여지고요. 창문이 굉장히 넓습니다. 두 번째 작은 방에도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한 곳만 있기 마련인데 여기에는 그래도 작은 공간에 붙박이장이 있기 때문에 이 공간을 잘 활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작은 방 옆에 있는 대피 공간을 보겠습니다. 피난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작은 방과 마주보고 있는 안방도 보겠습니다. 안방에 들어왔는데요. 안방의 규모가 상당히 크네요. 안방의 창문도 굉장히 큽니다. 정말 높이가 높으니까 너무나 개방감이 좋고요. 발코니에 있는 창도 굉장히 넓기 때문에 여기도 채광 효과나 통풍 효과가 굉장히 클 것으로 보이고요. 안방 발코니 옆에는 실외기실이 있습니다. 안방에 있는 파우더룸을 보겠습니다. 제가 딱 서보니까는 양쪽으로 넓다는 느낌, 그리고 이 폭이 깊기 때문에 이 공간 활용도가 좋을 것으로 보여지네요. 파우더룸 뒤쪽에는 드레스룸이 있는데요. 활용도가 좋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안방 화장실도 보겠습니다. 안방 화장실 같은 경우에도 이제 공용 욕실처럼 같은 느낌으로 구성이 된 것 같아요. 일체감을 주기 위해서 그런 것 같고요. 굉장히 편안한 색깔로 되어 있기 때문에 편안한 느낌을 받고요. 지금까지 e편한세상청계센트럴포레 아파트를 둘러봤는데요. 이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주변이 정비 사업으로 인해서 개발되는 곳이기 때문에 향후에 서울 도심에 위치를 한 신축 아파트로서 가치가 빛날 것으로 예상이 됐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지하철 노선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노선들을 이용해 가지고 빠르게 업무 지역으로 이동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을 가진 아파트였습니다. 마지막으로 1000세대가 안 되는 아파트 단지인데도 불구하고 조경이 너무나 다채롭고 마치 숲속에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지금까지 아파트 언박싱 오늘의 리뷰어 임성배였습니다. 제 리뷰가 좋으셨다면 구독하기 버튼, 좋아요 버튼, 알람 신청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